광주시가 십팔만 소상공인의 자생력을 키우기 위해 천백구억여 원을 들여 소상공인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광주시는 오는 삼월부터 업체당 최대 삼천만 원 한도로 특례보증 융자를 지원하고 상시근로자 오 인 미만 사업장에서 근로자 신규 채용 시 사 개월간 인건비 월 오십만 원을 지원하며 신규 사업장의 임대료를 지원하는 사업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고물가 등으로 어려운 경제 상황에 소비 심리가 위축되면서 소상공인의 사업 부진과 생활 불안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소상공인의 위기 극복을 위해 특례보증과 사회보험료 확대 등으로 두터운 안전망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또한 고용 위축을 막기 위해 삼십억 원을 들여 고용산재보험료 사업자 부담분을 최대 삼 년까지 지원함으로써 사회 안전망을 강화하고 노란우산공제 희망장려금 예산은 기존보다 두 배 많은 십이억 원으로 확대합니다. 아울러 소비 촉진을 위해 시비를 들여 광주 상생카드 발행을 지속할 예정이며 소상공인이 디지털 상권 대응력을 키울 수 있도록 온라인 커머스 전문기관을 운영하고 온라인 판매 지원을 늘려나갈 방침입니다. 다양한 소상공인 지원 사업으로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길 바라봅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